인정, 인정. 오, 맵이, 오, 수도사야. 오. 수도사라면 큐브를 먼저 먹으려고 할 텐데. 내가 먹어버리겠어! 아꾸아구. 진짜인데? 쟤, 쟤 큐브 먹으러 왔는디? 아닌디? 나한테 오는디? 오, 무빙, 오! 난리법석 무빙이다. 이것이 바로 무빙이다. 진정한 나의 무빙을 보여주지. 아, 나한테 안 오는데 큐브 먹으러 가는데? 에이, 큐브 no, don't touch. 이제 먹었다, 이제. 큰일 났다, 이제. 큐브 찾아다녀야 한다. 어, 나이스 큐브! 큐브 뺏어먹기 나이스! 어, 저, 뭐야, 빨간 만두가 있잖아. 고, 그, 김치만두, 김치만두. 맨두, 맨두는 김치만두가 장 맛있지. 김치만두, 고기만두, 갈비만두. 호잇! 밤부들 있다! 밤부들! 진행시켜! 으아, 으아, 진행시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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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버렸네. 판자 좀 쓸게요. 나 큰 집. 우. 요리조리 왔다 갔다. 못 잡겠지. 도망가느라 바쁘지. <laughs> 이게 나, 아, 아까 블라이트 아니야? 죽일 듯이 쫓아오는데? 어, 갔어. 그가 갔다. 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와, 버그 생긴 것 봐. <laughs> 화면이 떨렸어. 갑자기 나타났어, 제가. 아, 판자 맞췄으면 레전드였을 텐데. 아이. 아쉽다. 와, 근데 산발 돌아갔어? 나이스, 나이스.
아, 지금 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치료. 고마워. 고마워. 어어어, 듀오가 만났어. 오, 팽민이가 치료해주니까 더 빨라지는 것 같아. 와, 와, 정말 착한 친구들. 이 친구한테 장난 좀 쳐볼까? 좋았어. 가보자고. 일단 쫓아다녀. 가자. 자, 얘들아. 나 곡 하나를 들려줄게. 띵띵띵띵. <laughs> 애들이 앉았다 일었다 와 반응해주는 것 봐. 나, 나 구경하는데. <laughs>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공연 잘했다. 공연 잘했어. 나이스. 액션. 레디 액션. <laughs> 아, 애들이 분위기를 맞춰주네. 아, 너무 감사해라. 재밌네요. 큐브 먹을까, 먹을까. 오, 나이스. 어떻게 살렸대? 환자인가? 후레쉬인가? 후레쉬인갑다. 큐브 내꺼. 야미, 야미. 작집 발전기 있고, 또, 큰 나무 옆에도 발전기 있네. 일걸 두 명밖에 없는 이 아이러니한 현실. 어, 뭐야, 안도감을 썼는데? 서피기가? 와우. 역시 듀오는 잘해. 음, 역시 듀오야. 발전기를 오랫동안 돌리고 있으라는 그런 큰 뜻이 아닐까. 핑미니퍽 나이스. 핑미니퍽 다섯 개. 후레쉬가 있어가지고? 뭐지? 이러면 궁금해지는데, 다섯 개라고 하면은 핵인가, 그러면? 어, 적집적으로 한다. 킬러.
근데 거의 지구본은 그거 없지 않나? 핵 없지 않나? 뭐 아드레날린도 있어? 와우. 아, 궁금하긴 하다. 아니, 아무도 못 잡아요, 지금. 잡는 사람 한 명도 없는. 나갈 수 있나? 어, 문 바로 옆에 있네? 맞았다, 맞았다. 빨리 와! 기타 쳐줄게, 빨리 와! <laughs> 길막하기! <laughs> 아, 이번 킬로도 아주 재밌습니다. 아주 좋아요. 따봉 있나 봐봐야겠다. 어디? 어, 따봉 있는? 아, 따봉이 없는데? 따봉 없는데? 뭐야? 뭐야? 마네이저가 있었잖아. 아, 따봉이 팽민인 줄 알았더니 팽민이 아닌데? 퍼프도 있었네. 퍼프 쓸 일이 없었다. 다 잡지를 못해가지고. 어, 뭐야? 팽민인 줄 알았더니.